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4년도입니다. 예, 서울시 7급 회로이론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시면은 그 전압 V0, 지금 이 4kΩ 양단에 걸리는 요 전압이 얼마냐 묻고 있는 거예요. 회로를 보시면 되게 복잡하게 보이지만 사실 여기 전류원하고 그 다음에 저항기로만 이루어진 뭐 어떻게 생각하면 간단한 회로죠. 자, 그러니까 우리의 목적은 지금 여기 지금 V0만 얻으면 되기 때문에 뭐 간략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재빠르게 간략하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그 회로를 볼 줄을 알면 지금 여기 있는 요 두 개 6kΩ하고 3kΩ가 서로 병렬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6과 3 병렬이면 얼마예요? 2kΩ이죠. 그죠? 이거는 뭐 워낙 많이 나오는 조합이기 때문에 6kΩ, 3kΩ, 병렬은 2kΩ, 이거 뭐 금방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2kΩ하고 여기 2kΩ이 또 어떻게 돼요? 서로 직렬이니까 4kΩ이 되네. 그죠? 예, 그러니까 요렇게 그냥 하나로 요렇게 4kΩ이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4kΩ이 지금 요 전류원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요런 구조죠. 그죠? 그래서 여기 2kΩ, 여기 2kΩ, 4kΩ가 지금 요렇게 4kΩ 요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8kΩ, 4kΩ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럼 여기 8kΩ, 그 다음 4kΩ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8kΩ, 그 다음에 여기 그냥 4kΩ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출력 V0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놓고 바로 보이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요 전류원하고 요 저항기를 다시 교체하면 요런 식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요렇게 보면 이제 뭔지 이제 보이시죠? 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보세요. 자, 여기 지금 4kΩ잖아요. 여기 지금 8kΩ고 여기 4kΩ입니다. 자, 우리의 출력은 여기 있는 거고요. 여기 12mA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뭐예요 이거? 전류 분배되죠. 자, 이 전류가 하나는 여기, 하나는 여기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죠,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출력을 어떻게 구하면 돼요? 여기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에다가 옴의 법칙 이 4kΩ에다가 곱하면은 출력이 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 전류에다가 마이너스 4kΩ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됐죠, 여러분? 뭐 설명을 위해서 여기를 내가 I1이라고 하고 여기를 I2라고 한번 해볼게요. 됐죠? 네, 그러면 여기 I2는 어떻게 구합니까? I2 같은 경우는 자, 지금 요 8kΩ하고 요거 두 개 합치면 12kΩ잖아요. 그러니까 4kΩ, 그 다음 12kΩ, 자, 그 다음에 분자는 저쪽 여기 있는 4k를 써주시고 여기다가 12mA를 써주면 되겠죠. 됐죠, 여러분? 자, 요거는 지금 16이잖아요. 그죠? 16kg. 그럼 4하고 16, 4 됐고 4, 3, 12 하니까 3mA가 나오네요. 그죠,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제 결국 나온 거죠. 예, 출력은 어떻게 돼요? 자, 여기 지금 I2가 3mA가 흐르기 때문에 마이너스 3m에다가 4kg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2V가 얻어지게 되겠습니다. 되죠, 여러분? 그래서 뭐 우리가 빨리 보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설명한 이런 순서도 그냥 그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재빨리 이래 풀어낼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뭐 난이도가 높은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 전류 분배만 할 줄 알고 최종적으로 여기 이 부호에 좀 유념하시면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